인생의 삶의 지혜가 담긴 부처님 명언 여섯 가지. 부처님의 말씀은 고요하지만 강합니다. 그 가르침은 수천 년이 지난 지금도 삶의 본질을 꿰뚫으며 우리에게 평온과 통찰을 전해줍니다. 삶이 흔들릴 때, 마음이 복잡할 때 이 여섯 가지 말씀을 곱씹어 보세요. 지혜는 소란이 아닌 침묵 속에서 피어납니다. 일. 자신을 이기는 것이 최고의 승리다. 남을 이기는 것보다 더 어려운 싸움은 내 안의 욕심, 분노, 집착과의 싸움입니다. 이. 지금 이 순간이 곧 삶이다. 과거에 머물지 말고 미래를 걱정하지 마라. 지금 여기가 전부다. 삼. 모든 것은 마음에서 시작된다. 우리가 겪는 기쁨과 괴로움의 뿌리는 모두 마음에 있다. 마음을 다스리면 세상도 달라진다. 사. 놓아야 비로소 가벼워진다. 집착은 고통의 씨앗이다. 내려놓을수록 마음은 평화로워진다. 오. 분노는 다시 불행을 낳는다. 화는 또 다른 고통을 부른다. 용서하는 사람이 진짜 강한 사람이다. 육. 참된 행복은 밖이 아니라 내면에 있다. 물질이 많아도 마음이 허전하면 공허하다. 고요한 마음이 진짜 부자다. 부처님의 말씀은 단순한 명언이 아니라 살아있는 실천의 지침서입니다. 잠시 멈추고 되새길 때 마음이 정화되고 길이 보입니다.